사람들은 대충 보이는 것에만 신경을 쓰지만 진정한 고수는 지금 옷 뒤에 가려진 저 배꼽을 보고 있죠.
마이크 들리나? 하기 싫다. 겁나 하기 싫다. 난 켜야 되는데 키기 겁나 싫어요. 일단 계속 일어서 있을 것 같은데 키기 겁나 싫어요. 캠은 킬 수 있나요? 네, 킬 수 있습니다. 네, 킬 수 있어요. 꺼도 될까요, 이제? 이제 다 보여줬으니까 꺼도 될까요? 다시 전환해줘요? 아, 다시 전환해달라는 사람이 있네요. 전환해주겠습니다. <laughs> 전환해달라며! 전환해달라며!
나 준비됐어. 자세 잡았어.
닥쳐! 혀만 보여줘도 될까요?
오늘 저녁 안 먹고 보는 이유?
빠르게 지나가면 모르겠지.
진수성찬 Yujang이가 있어서.
우와, 보인다. 아! 아! 반만 공개한다.
모우 Yujang이 찌찌 짱커 모우.
닥쳐, 이놈들아. 으아! 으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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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뽀뽀해주기. 정중하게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다음번에 안 해요.
오야 극락.
닥쳐! 닥쳐. 오랜만에 와서 하는 소리가 오야 눈나는 뭔데요. 참고로 스타킹 입었음. 한쪽은 안 입었음. 대충 이렇습니다. 전신사실. 지금 사실 나는 VR챗을 하고 있는 거다.
사람들은 대충 보이는 것에만 신경을 쓰지만 진정한 고수는 지금 옷 뒤에 가려진 저 배꼽을 보고 있죠. 배꼽 맛있네.
닥쳐!
이래라 내 65인치 TV. 오늘이 내 존재의의를 증명하는 날이다.
쓸데없는 데 쓰지 마!
VR챗을.
야한 거 많이 입어주세요. 싫은데요? 얘를 왜 핥아요? 이 똥배 핥아볼래? 이 똥배 핥아서 뭐하게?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 방송은 비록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지만은 Yujang이는 버추얼이다. Yujang은 버츄얼 방송을 선호하는 스트리머다. 오늘 어쩌다 보니까 1000만원 게이지가 다 달성돼가지고 이렇게 방송하는 거지 버츄얼 말고. 왜 이렇게 다들 오자마자 오야 오야 그러는지.
지금 시청자가 200명인데 채팅이 빨리 안 올라오는 이유는?
손 올리고 착삭해라. 손 올리고 착삭해라.
죄송해요. 지금 손이 좀 바빠요.
아버지 좀 말아줄래? 이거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부터 경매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내가 채팅으로 못 보기 때문에 돈으로밖에 경매를 못해요.
일단 기본 금액으로 5만원.
당신은 이미 있잖아! 당신은 이미 있는데 왜 또 사? 일단 5만원부터 시작이 들어가고요.
7만 원.
9만 나왔고요. 이게 9만까지 간다고? 비슷하게 왜 이렇게 판이 커져?
16만.
나 이렇게 커지길 바라진 않았는데?
17만.
17만 나왔고요.
26만.
20. 저기요, 그거 괜찮아?
30만.
괜찮아? 30만 괜찮아?
진짜로 돈 있어서 저렇게 하는 거 맞겠죠?
네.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천년냥.
아니!
50만.
졌다 젠장.
이걸 50만 원?
유장쿤 축하해. 시작가의 10배야. 이걸로 꽤나 준비한 보람 있네.
양수 양수 양수
50만에 낙찰되었는데 점점 내절.
두 번째 경매가 있는데요. 있긴 해요. 눈앞에 존재하긴 해요. 이거 아직 세핑이고요. 안 입었어요. 아직 한 번도. 왜 경매를 하게 된 계기를 알려드릴게요.
양
제가 힘든 시기 때마다 먹을 걸 보내신 분이 한 분 계시는데 팬티를 이렇게 경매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늘 하는 거예요.
천년냥.
공개는 할게요. 한번. 공개했습니다. 참고로 이거 내가 산 거 아니야. 보스로리 코스프레 있던 거 가져온 거야. 지금부터 경매 시작할 거고요. 빠르게 경매하겠습니다. 시작값이요? 모르겠어요. 시작값을 어떻게 매겨야 되니? 난 최소 100이라고 했는데 근데 그래 30으로 시작하자. 그래 소소하게 해줄게.
30,
진짜 사는 인간들이네.
야 큰일 났다. 이거 팬티에 진심인 사람 왔다. 큰일 났네. 참여하려고 했는데 난 포기.
조용히 해. 나도 힘들어 인생.
130.
아! 130 나왔어요.
200.
뭐야 무서워. 이제 멈춰도 되죠? 이제 멈춘다. 10, 9, 8, 7,
Yujang님 이거 멈추면 진심 라그나로크 일어남.
6.
이거 멈추면 안됨.
왜 멈추면 안 돼요? 왜요? 아니야, 이거 멈춰야 돼. 내가 보기에는 이거 멈춰야 돼. 이거 1 이상 가면은 좋대. 이제 사실 분도 없잖아. 진짜예요. 근데 잠깐만요. 진짜예요?
30일 안에 토스로 입금 가능.
멈출게요. 그냥 여기서 끝! 이러면은 경매는 이렇게 진행을 종료를 하도록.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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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지금 몇 명이에요? 시청자 지금 몇 명이에요? 시청자가 220명이라고? 내 방송이?
양수 양수
내 방송이? 나 약간 수상함을 느끼고 있어. 아무리 내가 수영복 방송을 했다고 해도 그렇지 그 정도로 시청률이 올라간다고? 말이 안 되는데.
Yujang님, 나 이거 하나 들어가 봤는데 이거 못 받는 것 같은데 이거 이상한.
그치? 그치? 그럴 것 같더라.
오늘 평청자 202 넘으면 이거 한 번 더 합니다.
한번 약속을 했긴 했는데 야 보수로 200명 채우면 뭔 재밌냐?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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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이게 야스지.
닥쳐! 야스 아니에요. 입수요? 입수하고 싶어도 못하는데요. 입수하면 얼굴이 나와요. 네. 입수하는 씬은 못 보여줘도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건 저기 뒤에서 들어갔다 나왔다가 하는 거는 가능해도 목종이 자세를 어떻게 이 미친놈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힘들다. 근데 내가 의외로 좀 얕을 줄 알았거든? 의외로 넓긴 넓네. 수영을 할 정도의 길이긴 해.
양수 양수.
방이요? 이게 지금 상황이 얼굴이 보일 수도 있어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뒤에는 지금 난장판이라 함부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 딱히 할 게 없어 진짜. 추출래? 싫어 싫어. 안 봐. <laughs> 여기 위에 올라가면 되긴 할 텐데, 근데 여기 위에 올라가면 정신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좀 앉아서 얘기할까? 앉을 수 있으려나 이거? 이거 앉기도 해야 되는데. 기다려봐. 오. 아, 야, 다리에 지났어. 다리에 지났어! 뭐 올라오면서 지났어. 와, 망할 뻔했네. 배 나온다. <laughs> 배 보인다. 아, 방종하고 싶어, 슬슬. 정리가 안 된다. 방종했다가 다시 방송을 킬게요, 차라리. 차라리 방종했다가 다시 방송을 키겠습니다.